휴대폰에서 출처를 알 수 없는 앱 설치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마케팅 길라잡이 5분 특강입니다. 오늘도 유익한 생활팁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시간인데요. 오늘은 스마트폰에서 APK 파일 설치하는 방법 갤럭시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갤럭시폰에서 앱은 보통 구글 Play 스토어에서 다운로드 받아 설치합니다. 하지만 해외만 쓰거나 별도 설치가 필요한 앱은 APK라는 확장자로 된 파일로 출처를 알 수 없는 앱이라고 표시되는데 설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출처를 알 수 없는 앱 설치 설정 방법 갤럭시폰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화면에 제 휴대폰을 캡처한 내용인데요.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홈화면에서 설정으로 들어갈 건데요. 자, 톱니바퀴 모양 아이콘 있죠? 이게 설정입니다. 자, 설정 화면인데요. 밑으로 쭉 내려가시면은 자, 중간쯤에 애플리케이션이라고 있습니다. 자, 들어가시면은 아래쪽으로 내려갈 필요가 없고요. 오른쪽 보시면 점 3개가 있습니다. 자, 누르시면은 특별한 접근이라고 있습니다. 자, 누르시고 여러 가지 항목들이 쭉 뜨는데요. 쭉 밑으로 내려가시다 보면은 자, 우리가 원하는 출처를 알 수 없는 앱 설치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자, 눌러서 들어가시면은 자, 가운데에 모두 허용 안함이라고 나와 있는 부분이 있고요. 각 항목들이 이렇게 꺼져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거는 내 파일만 키시면 됩니다. 내 파일에 해당되는 옆에 있는 걸 키시면은 화면이 이렇게 바뀌고요. 모두 허용 안함에 불이 들어옵니다. 자, 이렇게 키게 되면은 APK 파일 설치가 가능합니다. 근데 이게 개별적으로 끄거나 아니면 모두 허용 안함을 누르게 되면은 화면이 이렇게 꺼지게 되고요. 이 상태가 되면은 출처를 알 수 없는 설치가 불가되는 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출처를 알 수 없는 앱 설치 설정 방법 최신 버전 말씀드리겠습니다. 똑같이 갤럭시폰 기준인데요. 제 휴대폰은 갤럭시 S10입니다. 그래서 예전 버전이다 보니까 최근 거는 설정 방법이 좀 다를 수가 있어서 기본적으로 설치하는 방법 말씀드리자면은 설정 들어가신 다음에 우측 상단에 돋보기를 눌러서 검색창에다가 출처를만 치게 되면은 검색하면 여러 가지가 나옵니다. 자, 보시면은 자, 애플리케이션 아까 들어간 게 특별한 접근에 출처를 알 수 없는 앱 설치라고 나와 있는데요. 여기 말고 위에는 생체 인식 및 보안에도 있습니다. 출처를 알 수 없는 앱 설치만 찾으면 되니까요. 카테고리가 다르더라도 이 항목만 있는 걸 확인하신 다음에 누르시면 됩니다. 자, 누르시면은 여기 하단에 출처를 알 수 없는 앱 설치라고 나와 있는데요. 눌러서 들어가시면은 자, 똑같이 자, 모두 허용 안함이나 내 파일 켜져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이처럼 안드로이드 버전이 달라서 위치를 찾을 수 없는 경우에는 검색해서 앱 설치 켜기를 하시면 됩니다. 출처를 검색하시면 되겠죠.
APK 파일 다운로드 및 설치 방법 갤럭시폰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휴대폰에서 인터넷을 접속하신 다음에 뭐 구글이나 전용 인터넷으로 검색하게 되면은 APK 파일을 다운로드 받을 수가 있습니다. 저는 지금 카톡에서 받았는데요. 이것도 엄한 사람이 아니라 제가 알고 있는 지인이 요게 꼭 필요하다고 말씀드려서 받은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다운로드 받으라고 나와 있죠. 보게 되면 다운로드라고 APK라고 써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용량이 한 101메가 정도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다운로드를 받으시면 되고요. 자, 다운로드 받은 파일이 어디 있냐? 홈화면으로 돌아간 다음에 이 하단바를 이렇게 위로 올리시게 되면은 내 휴대폰에 있는 전체 앱들이 쭉 뜹니다. 이 중에서 검색창에다가 검색을 할 텐데요. 자, 내 파일이라고 검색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내 한 칸 띄우고 파일 나오는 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 요 앱을 실행시키면 됩니다. 내 파일을 열게 되면 내 휴대폰 전체의 내역이 나오게 되는데요. 자, 카테고리 보시면은 이미지, 동영상, 오디오 파일, 문서, 다운로드, 설치 파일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자, 저는 다운로드 받는 설치 파일이니까요. 다운로드도 들어가야 됩니다. 여기 APK에 나와 있지만은 다운로드 들어가게 되면은 자, 이런 식으로 이 순서대로 날짜 순서대로 쭉 나오는데요. 저는 뭐라고 뭐라고 라고 써 있고 .apk라고 나와 있죠. 이게 실행 파일이고요. 자, 106메가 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해외에서 구매한 기기가 있는데 국내 정식 출시가 안 되다 보니까 구글 플레이스토어에 없습니다. 그래서 별도로 이 앱을 다운받아서 연동시키기 위해서 쓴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앱을 설치하겠습니까? 나오면 설치를 누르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출처를 알 수 없는 설치라고 나오는데요. 무시하고 설치를 누르시면 됩니다. 그럼 설치 중이 나오고요. 다 끝나게 되면은 자, 완료나 열기를 누르게 되는데 완료를 누른 다음에 바탕화면으로 가게 되면은 이렇게 신규 앱이 설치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스마트폰에 APK 파일 설치할 경우 체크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출처를 알 수 없는 앱 설치를 켜지 않는 경우 내 파일 설정으로 바로 이동을 합니다. 그래서 보안상의 이유로 현재 이 출처에 알 수 없는 앱을 휴대전화에 설치할 수 없습니다. 설정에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나오고요. 설정 누르게 되면은 아까 우리가 봤던 이 설정하는 화면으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내 파일만 똑같이 키시면 되죠. 출처를 알 수 없는 앱을 설치하면 이런 메시지가 나오는데요. 자, 이 앱을 설치하면 개인정보가 유출되거나 내 데이터가 손실되는 등 보안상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라고 나오니까요. 신중하게 설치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모르는 사람한테 받지 마시고요. 검증된 사이트라든지 아니면 내가 알고 있는 정확한 지인한테 받아서 설치하는 거를 권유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필요한 앱을 설치한 이후에는 모두 허용 안함을 설정해서 해킹 및 피싱을 예방하는 걸 필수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꼭 필요한 APK를 하나만 설치하고서요. 다시 한번 모두 허용 안함을 눌러서 함부로 설치가 되지 않도록 설정하는 게 좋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내용이 좋았다 생각하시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